추경안이 제출된 지 육십일 일 만에 국회가 열립니다. 하지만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기존 국회 정상화 조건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오전 국회 정론관에서 지금 국회엔 검경 수사권 조정, 유치원 삼 법, 최저임금제 보완, 오십이 시간 근로제, 고교 무상교육 등 각종 민생법안이 산적해 있고, 특히 경제에 어려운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서민과 재난 피해 지역민들, 기업들은 하루빨리 추경안이 통과되길 기다리고 있다며 이번 임시국회에서 자유한국당과 함께 민생 추경과 개혁 입법 처리를 위해 밤낮 없이 땀 흘려 일하고 싶다며 자유한국당은 조건 없이 국회에 즉각 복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기자였습니다.